포항 호미곶 해맞이공원 하러 갑니다. 일출입니다. 오, 이야, 멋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안 찍었어.
그래.
응.
이거 찍어도 되겠네.
어?
응.
내 눈엔 봤다도 나도 태산이 없어. 그치, 태산? 지금 준비해야 되나?
이래라는 전혀 생길 생각이 없네.
음.
오늘은 해파랑길 어, 십삼 코스 현재 양포항에서 아, 신청, 신창해변, 대진해변, 구, 구평포, 포구, 장길리 낚시공원, 구룡포항까지 아, 십삼 코스 십구 킬로미터 어, 여섯 시간 반짜리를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 십사 코스, 십삼 코스, 십삼 코스. 양포항에서 출발해 구룡포항에 줄곧 해안을 따라 걷는다. 수려한 바다 풍광을 감상하면서 다양한 문화 관광지를 구경할 수 있다. 항구에서 싱싱한 회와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는 먹거리가 풍부한 코스다. 이렇게 됐네요. 자, 여기는 해맞이공원, 그 다음에 경주, 울산 이렇게 갑니다. 경주, 울산, 부산까지 가면 다 끝나는 거야. 음. 어, 양포항은 갈매기가 그냥 엄청 왔다 갔다. 까마귀야. 이거 뭐 까마귀도 있네. 까마귀가 고기, 고기 먹으러 와. 고기 싹 주워 먹어. 이렇게 고기 주워 먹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그거 보니까. 이거 봐. 아, 고기 봐. 엄청 많다. 음, 돌이야 멋있다. 덩치가. 아, 햇빛이 정면에 비치니까 엄청 따갑네. 오늘도 덥게 생겼네. 고양이 새끼가 있어요. 아이고, 이거 봐. 새끼, 너는 왜 안 도망가니? 엄마 갔어. 응? 예. 아이고, 도망가는 거 봐요. 엄청 빠르다. 여기는 양식장인가 봐요. 어, 아이고. 양식장에 고기, 큰 고기가 있는데, 아, 많이는 안 뛰네. 가까이는. 어우, 고기 큰 것들 막 뛰네. 고기 한 마리. 크다. 무슨 고기야? 크네. 아이고. 응? 조용히 해봐. 어, 어디 다 도망갔는데?
어. 여름에는 재밌겠네. 물고기 체험하고 바위에서 모여서 이렇게. 어휴, 괜찮아. 샤워실도 있고. 병풍바위네, 병풍바위. 여기서 제 같은 거 지내는가 봐, 제. 기우제나 뭐 그런 거. 어선, 풍어제? 그런 거 지내겠지. 까마귀 날라갔어. 해수욕장이 꽤 크네. 장미꽃이 이렇게 올라게 이렇게 철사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걸 다 올리게 이렇게 했네. 이게 삼 년 되면 이거 죽고 잘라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하지? 어, 잘 꺾었어. 어, 새로운 아이디어야. 이렇게 박았어. 신창 해수욕장. 잔자갈이 좀 쫙 있네. 잔자갈. 여기 잔자갈이 쫙 있어. 잔자갈. 잔자갈 있는 해변이 꽃을 갖다 이렇게 예쁘게 했네. 야, 소나무가 멋있는데 노는데 고래하고 고래가 노는 새끼를 이렇게 받쳐놨어요. 아이, 아이디어야. <laughs> 만들어가지고 참 귀엽네. 멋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해수욕장으로 내려와 봤습니다. 멋있다. 아, 돌이 많아. 아, 뭐 요 간대로 들어가 봐야지. 미역 같은 것들이 이렇게 많아. 미역 같은 거. 한 군데로 들어가 보자. 음, 어, 여기도 해변이네. 새로운 해변. 잔돌이 쫙 있고 이어지고. 오, 신기하네. 오, 안 왔으면, 어? 멋있어. 이게 이어지네. 저 넘어갈 수 있을까? 어. 이게 뭐지? 이런 건 공인가? 아, 아, 이건 뭐죠? 이야, 해가. 어, 어, 참, 진짜 예쁘다.
물멍 때리기 참 좋은 거다. 바다 물멍. 일출함 멋있다. 아까 그 일출함을 참 이렇게 막아놔서 개인 소유 있긴 개미네. 여기 못 왔네. 여기 경치가 좋군. 산길로 내려와서 일로 이렇게 가게 돼 있어요. 진짜로 여기 가는 데다가 텐트를 졌네. 일로 접어서 바닷길로 갑니다. 여기도 참 예쁘네. 멋있어. 아, 어, 일로 가게 돼 있구먼. 여기도 멋있네. 진짜 바다 비슷하. 야, 여기를 내가 텐트 하나 갖고 와서 하루 딱 자고 가면 딱 좋겠다. 조그만한 아담한 호수같이 이렇게 돼 있네. 아이고, 돌. 우리 자연이 아름답긴 진짜 아름다워. 음. 요 바위는, 아, 뭐야, 거북이 같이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생겼네. 요 바위는 오, 언뜻 보면 햇빛이 나와서 자라는데 스피크스 같기도 하네. 스피크스 이게 안 보여 이게. 어우, 비치네. 내가 빨간 지붕으로 해, 해가지고 <laughs> 또 괜찮아. 이색적이네. 항구가 영암 해구, 항구네. 영암 항구, 영암 해구. 멍게마을 김두온 이름 예쁘네. 어, 여기다 다 이렇게 나무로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물고기 그림. 멍게마을이래. 멍게 멍게 도깨비 마을. 아, 멍게 도깨비 마을 안에까지 그냥 그림을 그냥 딱 지어가지고 와, 여기 다 해놨어. 아저씨 오시네. 호랑이, 어, 그림. 여기도 호랑이. 이 명, 이 명패가 그 뭐야, 멍게 모양이래. 멍게 모양. 네, 멍게 도깨비 마을. 소원을 들어주는 멍게 영암 일, 이 마을 도깨비. 동네에 이렇게 도깨비라고 이모티콘 이런 걸 하나 만들어서 하니까 예쁘네요. 아유, 아이고, 배. 동네마다 이렇게 참 그림을 예쁘게 다 그렸네.
구간 십. 총 오 킬로미터. 한 시간 삼십사 분 칠 초. 걸음수 칠천오백십육 걸음. 심박수 팔십팔.
그 주택인데 아, 엄청 많아. 다시 이건 말린 건가 말려진 거보다 뭔가 그랬더니 이게 말린 거구만. 아, 여기는 뭐 구멍이 빵빵 난 돌이 엄청나네. 이 돌은 멋있네. 뭐죠, 뭐 갖다 놓은 건 아니겠지. 음, 완전 용암, 용암 바위요. 여기가 낚시공원이라고 낚시터가 이렇게 있네. 장길리 복합 낚시공원. 아, 저 중간에 있던 게 낚시단지 펜션이, 펜션. 잔디공원, 전망대. 아, 여기 펜션이구만. 등대 가는 건가? 등대야 뭐야? 보릿돌, 보릿돌. 갯바위 모양이 보리 같다 해서 보리야, 보릿돌이라고 했다. 아, 그래서 거기 보는 전망대 가는 것도 한번 가봐야 되겠네.
구간 이십구. 총 십사 점 오 킬로미터. 네 시간 이십오 분 오십일 초. 걸음수 이만 천육백이십일 걸음.
보릿돌
심박수 구십.
거기는 어떻게 갔어? 카페 배 타고 갔어? 거기서 낚시를 안 하네. 낚시를 안 하네. 거기 바다는 거지.
음, 다 낚시하는 사람들만 있네. 어우, 미역 들게 잡았다. 장길리 복합 낚시공원 전망대. 아, 구룡포가 저기 보인다. 이제 저까지 가면 땡이다. 저게 살모사 바위래. 살모사 바위. 여기 했는데 진짜는 머리 모양은 이게 살모사 같아. 응? 이게 머리 모양이 살모사 대가리가 있네. 야, 아이스크림이 제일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살모사 아이스, 아이스크림. <laughs> 소나무가 멋있네. 양쪽으로 균형을 딱 잡네. 음. 아, 참, 동네가 아담한데 여기 잘 보면 어이구, 근데 누가 장어를 여기다 버린 건가? 와, 떠내려온가? 장어가 잔뜩 있어요. 장어가. 장어가 좀 싱싱한 것도 있고 좀 오래된 것도 있는 것 같아. 떠내려왔나? 장어가? 저기도 있는 거 보니까 밀려서 이렇게 넘어온 것 같은데 그냥 집어서 냅둔 건가? 오, 장어 있는가 봐. 음. 드디어 구룡포 항에 다 왔습니다. 배가 크다. 아, 구룡포 가메기. 가메기는 겨울철 청어나 꽁치를 해풍의 직접적 영향을 받는 바닷가 그늘진 곳에서 동결, 해동, 건정, 건조, 숙성 등의 과정을 거쳐 생산한 천연자연식품이다. 현재는 꽁치를 원료로 하여 가메기를 생산하고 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청어가 잡히지 않아서 불포화 지방산, 핵산 다량 함유, 성인병 예방, 피하 노화 방지, 건강식품, 각각의 엘빙식품이다. 음, 문화의 거리로 가메기 거리를 양포항부터 해가지고 십삼 코스를 지금 완료했습니다. 뭐 이게 바로 옆에 있는데 이거 찾느냐가 한참 어려워 오늘 줄 알았네. 아, 십삼 코스 완료. 이제 십사 코스. 포 일본이 가옥거리 한번 들어왔어요. 일제시대 때 상점이 있다는 건데 한번 가볼까요?
수증기를 이렇게 보내서 그냥 촥 구룡포 도가와 아스브로 송덕비 규화목. 아, 나무 목재로 된 규화목이면 나무로 된 돌인데, 아, 송덕비, 일본님 송덕비라고 승질나서, 어, 구룡포 주민들이 덧칠했구만, 씨엔에프를. 야, 이거 엄청나네. 돌은 큰 이걸 어디서 갖고 왔을까. 구룡포 과메기 문학관. 음, 물고기들이 이렇게 엄청나네. 음, 과메기 문학관에 들어왔더니 여기도 물고기 뭐 이게 이런 노는 게 있네. 수, 음, 수족관이네. 음, 과메기 말렸던 거, 과메기 해놓은 거, 구룡포 해녀 뭐 이런 거 전시해놨네요. 멋있게.
푸른 바다 물빛 돌아가며 샌다.
구룡포항. 자, 구룡포 근대 역사관. 관람 시간이 끝났네.